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 팬들의 열렬한 관심을 받은 특별한 설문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가장 함께 저녁을 먹고 싶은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 삼십만 명이 넘는 팬들이 참여한 이번 온라인 설문에서는 팬들이 가장 선호하는 트로트 가수들을 뽑았고, 그 중에서도 누구와의 저녁 시간이 가장 특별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이들의 따뜻한 미소, 진심 어린 대화, 그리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은 그들은 누구일까요? 과연 누구가 일 위의 영광을 차지했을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 특별한 순위와 각 가수의 매력을 파헤치며 여러분의 저녁 식사 메이트가 누구일지 찾아보세요. 십이. 안성훈 삼천이백오십팔 표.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마치 오래된 친구와 함께하는 저녁 같은 시간. 설문조사에서 안성훈이 십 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총 삼천이백오십팔 표를 획득하며 팬들의 마음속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안성훈을 선택한 팬들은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에서 함께 저녁을 먹고 싶다는 이유를 꼽았습니다. 방송이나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지하고 소박한 모습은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며 마치 오랜 친구와 식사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안성훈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축가를 듣고 싶은 팬들이 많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말 발표한 마음을 다해 앨범에서는 섬세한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안성훈의 특유의 따뜻한 성격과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그의 팬들은 그와의 저녁 시간이 평범한 식사를 넘어 진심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일 것이라고 상상합니다. 단순히 저녁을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질 것 같아요. 안성훈과의 저녁은 이렇게 진심을 담은 대화와 편안한 분위기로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이 왜 그와 함께하는 저녁을 꿈꾸는지 이제 알겠죠? 다음 순위에서는 어떤 트로트 남자 가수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계속해서 확인해보세요. 구 위 손빈아 사천구백십육 표. 수줍은 미소, 순수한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손빈아. 트로트계의 순수한 매력을 가진 손빈아가 구 위에 올랐습니다. 총 사천구백십육 표를 얻으며 순위에 이름을 올린 손빈아는 팬들 사이에서 편안하고 소박한 대화 상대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손빈아를 선택한 팬들은 주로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이유로 그를 선택했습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의 수줍은 미소와 따뜻한 눈빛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방송된 트로트 빅스타에서는 그의 순수하고 겸손한 모습이 큰 화제를 모았고 그 이후 팬층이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저녁이 마치 가족과 보내는 소박한 시간 같을 것이라고 말하며 손빈아와의 저녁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약 사십일 퍼센트는 조용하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천천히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응답했으며 삼십이 퍼센트는 소박하고 진심 어린 식사를 함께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손빈아가 가진 자연스러운 매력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갔는지를 보여줍니다. 손빈아와의 저녁은 화려하지 않지만 그 진정성 있는 시간 자체가 특별하다. 그의 소박한 매력과 따뜻한 성격 덕분에 손빈아와 함께하는 저녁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시간을 넘어 진심을 나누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어떤 트로트 남자 가수가 팬들의 마음을 더 많이 사로잡았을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팔 위 순위를 확인해보세요. 팔 위, 손태진 만 칠백사십이 표. 깊고 풍성한 목소리로 팬들을 사로잡은 손태진, 그의 저녁은 어떤 느낌일까요? 트로트와 클래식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팬들을 매료시킨 손태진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 손태진은 총만 칠백사십이 표를 얻으며 그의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에 매료된 팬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를 선택한 팬들은 주로 위로가 되는 목소리와 차분하고 품격 있는 대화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듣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깊은 울림을 준다고 많은 팬들이 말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초 서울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트로트와 클래식의 밤 콘서트에서 보여준 손태진의 공연은 클래식 무대와 트로트 무대에서 모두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의 무대 위 모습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진지하고 감동적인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팬들은 그와의 저녁이 마치 고급 레스토랑에서 조용히 와인 한 잔을 나누는 듯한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사십오 퍼센트는 듣기만 해도 위로가 되는 목소리와 차분하고 품격 있는 대화를 기대한다고 답했습니다. 삼십 퍼센트는 음악과 인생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팬들은 손태진과 함께하는 저녁이 단순히 식사를 넘어서 삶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손태진과 함께하는 저녁, 평범한 식사가 아닌 특별한 대화와 음악을 나누는 시간. 그의 깊고 감성적인 목소리와 클래식 성악을 전공한 이력 덕분에 손태진과의 저녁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마음을 울리는 음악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손태진과 함께하는 저녁을 꿈꾸며 그와 함께라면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칠 위 이찬원 이만 이천구백삼십삼 표. 밝은 에너지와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찬원. 이찬원이 칠 위에 올라 총 이만 이천구백삼십삼 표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끊임없이 사랑받는 이유를 증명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이찬원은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팬들이 그를 선택한 이유는 밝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편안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는 점이 가장 컸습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인 찬또와 함께하는 식탁에서 그가 보여준 소탈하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방송에서는 그는 친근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이 퍼센트는 밝고 즐거운 분위기를 기대한다고 답했으며 이십팔 퍼센트는 편안한 친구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이찬원과 함께하는 저녁은 언제나 웃음이 끊이지 않는 시간일 것입니다. 그의 밝은 미소와 다정한 성격 덕분에 팬들은 그와의 저녁을 하루의 피로가 풀리는 편안하고 유쾌한 시간으로 기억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밝은 에너지로 가득 찬 이찬원과의 저녁, 모든 것이 즐겁고 특별할 것. 이찬원과 함께라면 식사하는 내내 즐겁고 기분 좋은 대화가 이어질 것입니다. 그는 항상 팬들에게 따뜻한 에너지를 전달하며 그와의 시간이 단순한 식사를 넘어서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과연 어떤 트로트 남자 가수가 팬들의 마음을 더욱 깊이 사로잡았을까요? 지금 바로 육 위 순위를 확인해보세요. 육 위 영탁 이만 팔천칠백사십오 표. 유쾌한 매력과 센스 넘치는 입담으로 저녁 테이블을 장악한 영탁. 영탁이 육 위에 올라 이만 팔천칠백사십오 표를 얻으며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영탁은 특유의 유쾌한 성격과 센스 넘치는 입담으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큰 활약을 보여주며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청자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저녁을 먹고 싶은 이유, 바로 그가 만들어낼 밝고 유쾌한 저녁 분위기 덕분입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오 년 초 방영된 예능 프로그램인 트로트 레스토랑에서 직접 요리에 도전하며 따뜻하고 정성 가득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그가 보여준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솔한 대화와 웃음을 나누는 모습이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사십팔 퍼센트는 밝고 유쾌한 저녁 시간을 기대한다고 응답했으며 삼십사 퍼센트는 진솔하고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영탁과의 저녁은 웃음이 끊이지 않는 즐겁고 편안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히트곡인 진이야처럼 영탁은 언제나 진심을 다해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저녁이 단순한 식사가 아닌 인생이 더 즐거워질 것 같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탁과의 저녁, 웃음과 진심이 가득한 최고의 순간. 영탁은 식사 자리에서 늘 편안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와 함께라면 어느 자리에서든 행복한 에너지가 넘칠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어떤 트로트 남자 가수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 궁금하시죠? 오 위 순위를 확인하려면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오 위 정동원 삼만 이백팔십팔 표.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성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정동원. 정동원이 오 위에 오르며 삼만 이백팔십팔 표를 기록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계에서 트로트 천재라는 별명을 얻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특별한 매력이 있을까요? 팬들은 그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순수한 대화와 밝은 에너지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새 앨범인 푸른 꿈 발매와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며 더욱 탄탄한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 퍼센트는 푸르고 순수한 대화 상대가 되어줄 것 같다고 답했으며 삼십일 퍼센트는 밝은 에너지로 하루를 힐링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과 함께하는 저녁은 그의 따뜻한 성격과 순수한 매력 덕분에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팬들은 그와의 저녁을 저절로 웃음이 나고 순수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시간으로 상상하며 그가 만들어낼 따뜻한 분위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과 성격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으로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함께하는 저녁, 순수한 대화와 행복한 시간의 만남. 정동원과의 저녁은 그저 식사 시간이 아닙니다. 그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대화와 따뜻한 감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는 어떤 힘이 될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서는 과연 누가 그를 제치고 상위권에 올라갔을까요? 사 위 순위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사 위 임영웅 사만 오천백십삼 표. 트로트의 황태자 임영웅. 그의 저녁은 어떤 특별함을 선사할까요? 임영웅이 사 위에 오르며 총 사만 오천백십삼 표를 획득했습니다. 트로트의 황태자로 불리며 변함없는 최정상급 인기를 자랑하는 임영웅은 팬들 사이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성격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깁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다양한 음악 장르를 넘나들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발표한 신곡 영웅의 시간은 발매 직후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뮤직비디오는 공개 삼 일 만에 일억 뷰를 돌파하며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런 그의 활동은 팬들로 하여금 그와 함께 저녁을 먹고 싶은 마음을 더욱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오 퍼센트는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대화를 기대한다고 응답했으며 삼십 퍼센트는 진심 어린 위로를 받을 것 같아서 그와 저녁을 함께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임영웅과의 저녁 시간이 단순한 식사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이라며 그의 진심 어린 배려와 소통 능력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과 함께하는 저녁, 마음이 따뜻해지는 최고의 시간. 임영웅과의 저녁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시간이 아니라 그와 함께 나누는 진솔한 대화와 진심 어린 위로가 어우러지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그의 진지하고 따뜻한 성격 덕분에 팬들은 그와의 저녁을 마치 오래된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듯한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으로 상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는 과연 어떤 트로트 남자 가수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삼 위 순위를 확인하려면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삼 위 박지현 오만 천이백사 표. 맑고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지현, 그의 저녁은 어떤 분위기일까요? 박지현이 삼 위에 올랐습니다. 총 오만 천이백사 표를 얻으며 그의 감미롭고 맑은 목소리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이에서 그의 탁월한 가창력과 순수한 이미지로 주목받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이월 발매된 첫 번째 앨범 봄날의 약속은 첫 주에 십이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오십팔 퍼센트는 섬세하고 따뜻한 대화를 기대한다고 답했으며 이십칠 퍼센트는 배려심 깊은 매너에 끌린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박지현과의 저녁을 조용하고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 상상하며 그의 섬세하고 진지한 성격이 식사 자리에서 빛을 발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방송이나 팬미팅에서 보여준 겸손하고 진지한 태도는 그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그는 말 한마디에도 배려가 느껴지는 사람으로 팬들은 그와의 저녁 시간이 마치 하루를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최고의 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박지현과 함께하는 저녁, 따뜻한 대화와 깊은 공감이 넘치는 시간. 박지현과의 저녁은 단순히 식사를 넘어 진심 어린 대화와 서로를 이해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따뜻한 성격과 배려심 깊은 매너 덕분에 팬들은 그와의 저녁이 특별하고 잊지 못할 시간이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다음 순위는 과연 누가 이 위에 올랐을까요? 이 위 순위를 확인하려면 계속 함께 해주세요. 이 위 장민호 오만 이천이백십육 표. 트로트계의 오랜 사랑, 장민호. 그의 저녁은 어떤 특별한 시간이 될까요? 장민호가 이 위에 올라 총 오만 이천이백십육 표를 얻으며 변치 않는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트로트의 대표적인 가수로 장민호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인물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초 방송된 장민호의 인생 식탁에서는 직접 요리를 하며 손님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방영되어 그의 인간적인 매력이 재조명되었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육십일 퍼센트는 따뜻하고 신뢰감 있는 대화를 기대한다고 답했으며 이십육 퍼센트는 성숙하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장민호와의 저녁이 편안하면서도 특별한 순간이 될 것 같다고 예상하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단순한 식사를 넘어 깊은 위로와 따뜻한 공감을 나누는 시간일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항상 팬들에게 가장 소중한 순간은 함께하는 시간이라 말해왔습니다. 그 진심 어린 마음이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이번 순위에서도 그의 진지하고 따뜻한 성격이 드러났습니다. 팬들은 그와의 저녁이 마치 오래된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듯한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와 함께하는 저녁, 깊은 공감과 위로를 나누는 최고의 시간. 장민호와의 저녁은 단순히 식사를 함께하는 시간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소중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와의 시간을 통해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더욱 진심을 나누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위 일 위는 누구일까요? 드디어 최고의 트로트 남자 가수가 공개됩니다. 일 위 순위를 확인하려면 계속 함께 해주세요. 일 위 김용빈 오만 삼천칠백이십팔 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 김용빈. 그의 저녁은 어떤 특별한 시간이 될까요? 마침내 김용빈이 일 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이번 설문조사에서 오만 삼천칠백이십팔 표를 획득하며 가장 많은 표를 얻은 트로트 남자 가수로 등극했습니다. 김용빈은 최근 다양한 무대와 방송을 통해 탄탄한 실력과 매너를 겸비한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봄 첫 번째 단독 팬미팅 용빈과의 저녁은 소규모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특별한 시간을 마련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삼 퍼센트의 응답자가 조용하고 따뜻한 분위기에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답했으며 이십사 퍼센트는 배려 깊은 성격에 끌렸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김용빈과의 저녁이 단순한 식사를 넘어 진심 어린 대화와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철학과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꿈처럼 특별할 것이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김용빈은 여러 인터뷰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시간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저녁은 화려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 단순함 속에서 진정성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과의 저녁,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대화가 어우러지는 최고의 시간. 김용빈과 함께하는 저녁은 말 그대로 마음까지 채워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와의 저녁 시간이 마치 오랜 친구와 깊은 대화를 나누는 듯한 편안하고 소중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배려가 넘치는 성격 덕분에 팬들은 그와의 시간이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트로트 팬들이 가장 함께 저녁을 먹고 싶은 남자 가수 탑십은 이처럼 각자의 매력과 특색을 가지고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와의 저녁을 상상하고 싶으셨나요? 여러분의 선택은 어땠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